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16세기 유럽에서는 지폐가 아직 통용되기 전에 동전을 사용을 했었죠. 주로 동이나 혹은 은을 사용한 것이 주요 화폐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만약에 100원짜리라고 한다면 실제 100원에 해당되어지는 은이 그 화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50원이다 그러면은 50원에 해당되는 동이 실제로 그 실질 가치만큼 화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렵에 정부에서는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하여서 이따금 화폐의 질을 떨어뜨리곤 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100원짜리 은화에다가 100원의 가치의 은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는데 한 50원 정도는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100원짜리 은화에 50원 가치의 은만 투입을 하고 50원은 좀 그 비용을 줄일 요량으로 정부들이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질 가치는 50원이지만 명목 가치 100원짜리로 그렇게 은화를 통용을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시중에 그 이전에 미리 나왔던 100원의 실질 가치 은이 투입된 100원짜리 은화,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50원의 은의 가치가 투입되어져 있는 그러나 명목가치 100원의 은화가 시중에 동시에 돌아다니게 되죠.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게 되느냐면은 실질가치 100원 은이 투입되어져 있는 100원짜리 은화는 집에 전부 다 모아둡니다. 금고에 넣어두든지 혹은 땅속에 파묻어두든지 그렇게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통시키고 통용시키는 것은 50원어치의 실질가치 은이 투입되어져 있는 100원짜리 명목 화폐만 시중에 돌아다니게 됩니다. 결국은 악화가 양화를 시중에서는 몰아내게 되는 이런 결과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그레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오늘날에도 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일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가령 시험을 칠 때 소위 컨닝을 하지요. 이 컨닝을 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도 점수가 좀 더 좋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학년이 올라가면 갈수록 점점 더 컨닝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정작 진짜 실력자들은 빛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조직에서나 혹은 공동체에서 자질이 높은 사람들, 그들은 점점 점점 사라지고 어떤 기교에 의한다든지 술수에 의한다든지 자질 낮은 사람들만 점점 남게 되는 현상, 이런 현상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때도 사실은 이 그레샴의 법칙이 통용이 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굳이 화폐뿐 아니라 조직이나 공동체에도 이 그레샴의 법칙이 통용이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에 이 그레샴의 법칙이 정말로 통하고 있다면 미안하지만 그 조직은, 그 공동체는 망하는 공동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질 좋고 값싼 상품은 별로 성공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질이 낮고 값이 싸든지 아니면 질이 좋은 것이라고 한다면은 아예 값이 아주 높게 책정이 되어져야 그래야 더 잘 팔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느 명품 회사에서는 다른 나라에서 팔리는 가격보다 우리나라 시장에서 그 명품 가격이 좀 더 높게 책정이 되어져서 통용되고 있는 것, 이것 또한 사실이라고 합니다. 하여간 양화, 즉 정말 질 좋고 값싼 진짜 양화는 오히려 팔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이렇듯이 이 세상은 끊임없이 가짜가 진짜를 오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나쁜 말 한마디가 좋은 말 10마디 아니 100마디를 다 삼켜버리고 맙니다. 수근수근 거리기를 좋아하는 자들이 정직하고자 하는 자를 모함하여서 사장시켜버립니다. 잠시 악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맥스 루케이도가 이런 사회를 꼬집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색해 하리라. 오히려 진리를 다루고 진리를 접하게 되면 그것이 오히려 더 어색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가짜와 진짜는 스스로 그 자신을 자명하게 드러내 보이는 법입니다. 제가 부산에서 부목사 시절이었었습니다. 부산에 부산 진시장이 있는데, 그런데 저희 집사람이 명품 짝퉁 넥타이, 그것도 두 개를 사왔습니다. 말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카피본을 두 개를 사왔습니다. 페라가모 카피를 떤 그런 넥타이였습니다.
디자인, 색깔 등등이 아주 참 오묘합니다. 그래도 명품 카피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듣고 주일날 교회 그 넥타이 중 하나를 메고 갔습니다. 예배 전에 열심히 안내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장로님 한 분이 저기서 딱 걸어오시는데 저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넥타이를 메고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자마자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아, 저게 오리지널이구나. 그리고 저는 바로 뒤돌아섰습니다. 그 장로님과 마주치지 않으려고 뒤로 돌아서서 제 갈 길로 가버렸습니다. 저는 그날 그 장로님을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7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가짜가 진짜 앞에서 금방 탄로가 나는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출애굽의 10가지 재앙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바로 앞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아론이 바로와 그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내어 던지니 뱀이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보고 바로가 가만히 있지를 않았습니다. 애굽의 술사들을 총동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아론이 행한 것을 그대로 모방하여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 애굽의 요술사들의 지팡이를 삼켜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이적을 그 애굽의 술객들도 흉내를 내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진짜가 가짜를 이긴다는 겁니다. 진짜와 가짜는 금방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진짜가 가짜를 삼켜버렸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이적을 흉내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적과 술법은 다른 것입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요술사들의 지팡이를 삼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마귀를 이기고 참이 거짓을 능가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요술사들의 지팡이는 각 사람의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 요술사들 있었는데 그들 지팡이가 다 뱀이 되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는 하나, 아론의 지팡이가 뱀이 된 것은 한 마리. 그러나 요술사들 그들의 지팡이는 여러 마리가 뱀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잠시 악이 선을 능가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선은 보이지 않고 악만 자욱하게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진짜인 하나가 여럿을 이깁니다.
생명 있는 하나가 생명 없는 다수를 이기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짜가 더 진짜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가짜가 더 반짝반짝 빛이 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짜는 진짜 앞에서는 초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짜가 진짜를 오도하는 것처럼 보여도 가짜는 절대로 진짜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제 적당히 가짜에 묻어가기를 그만둡시다. 가짜가 되지 말고 진짜가 되십시다. 그러면 진짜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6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선 잘 심어야 합니다. 명심보감에 종과 종두 덕두요 종과 덕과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오얏 심은 데 오얏 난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잘 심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을 심어야 한다 라는 말입니다. 잘 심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심고 성실하게 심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는 분명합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콩을 심었는데 팥이 났다면 그것은 이상한 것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심지 않고 거둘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뿌리지 않고도 열매를 얻으려고 하는 것, 그것은 결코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만일 어떤 농부가 콩을 심어놓고 팥이 나기를 기다린다거나 혹 아무것도 심지 않은 밭에서 풍성한 수확을 기대를 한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또다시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너무나 자주 이 문제에 대해서 어리석은 기대들을 참 많이도 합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불의와 악의 씨앗을 심어놓고는 의의 열매를 거두려 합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삶을 살아놓고는 많은 복받기를 원합니다. 잘못 심어놓고 잘 거두려 하고 땀 흘려 노력하지도 않고 만배로 거두려 합니다. 분명코 잘못된 것입니다. 보다 귀한 것, 보다 더 가치 있는 것, 보다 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이 한 번밖에 없는 시간들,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투자할 일입니다.
기왕이면 진실한 것, 기왕이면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기왕이면 조금은 힘들지만 내일을 위해서 좋은 것 심는 성광가족이 됩시다. 진짜가 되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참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입니다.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씨앗을 어제 심어놓고 오늘 당장 풍성한 소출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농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농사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하루 이틀 아침 운동해놓고 그리고는 당장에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사람, 당장 다이어트가 되고 살이 빠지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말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귀한 것일수록 오래 참아야 얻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하나 단계 밟아가고 절차 밟아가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실을 바늘 허리에 메어서는 못 쓰는 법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의 진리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을성이 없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이들이 성공의 문턱에서 쉽게 포기하고 돌아서 버리는지 모릅니다. 귀한 것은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좋은 것일수록 오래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값진 것일수록 더 인내하고 참아야 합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선인장은 400년에 한 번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꽃의 향기가 이루 말할 수 없이 향긋하다고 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뿌리는 자에게 축복의 역사는 이루어지리라. 포기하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절망에 빠지지 맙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신뢰하십시다. 혹 일시적으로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안에 있으면 결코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가 실패라고 하는 것은 꿈의 실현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그 꿈을 다른 방편으로 다른 방법으로 실현하라, 그런 뜻입니다. 실패라는 것은 우리들이 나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고방식을 변경시켜서 다시 한번 도전하라는 뜻입니다.
실패라는 것은 성공할 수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 성공을 위해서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고 시간을 기다리라 라는 뜻입니다. 실패라는 것은 포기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더 끈기 있게 매달리고 숨겨진 실력까지도 끄집어내 발휘해 보라, 그런 뜻입니다. 실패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지 아니하신다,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실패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더 적극적인 자세로 어려운 현실을 극복하며 부정적인 현실을 이기고 살아가는 우리 성광가족이 됩시다. 시편 126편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이제는 진짜가 됩시다. 적당히 흉내만 내는 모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이 세상에서도 이제는 진짜가 되는 2021년이 됩시다. 좋은 것 성실하게 잘 심어 진짜가 됩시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로 참아 기다려 마침내 진짜가 되는 2021년의 성광가족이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그저 적당히 묻어가는 것 끊어버리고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또한 이 세상에서도 진짜가 되는 우리 사랑하는 성광가족들, 그리고 이 2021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소금임을 드러내고 비침을 드러내고 우리 성광가족이 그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한 증거가 되는 진짜 성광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